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이 영상을 올릴 예정은 아니었었는데 저희 영상들 중에서 좀 여러분들 질문 주셨던 부분들 중에 특히 작업형 2유형에서 결측값을 대체하는 부분, 그 다음에 라벨 인코딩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좀 급하게 다시 만들었고요. 저희가 내일이 시험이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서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일단 저희 실습 환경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여기는 1유형이니까 2유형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유형에 가면 이렇게 기본적인 코드가 있는데요. 제가 분류 코드로 올려드렸던 그 전체 코드를 갖고 와 볼게요. 자, 이렇게가 제가 영상에 설명드렸던 부분이고 그거에 대한 전체 코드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결측값을 대체한 부분, 라벨 인코딩한 부분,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저는 여기에서 결측값을 대체할 때 최빈값을 사용했고요. 최빈값을 사용할 때 우리가 train 데이터에 있는 그 환불 금액의 최빈값을 train 쪽에다가 결측값으로 처리해줬고, 요 부분에서 아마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것 같은데 train에 대한 걸로 저희가 모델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떠한 데이터를 세팅해주고 하는 부분은 train에 대한 데이터를 사용해주는 게 맞는 것이고, 그 이외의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추가적인 작업을 하면 약간 좀 통일성이 없어지는 것 아닙니까? 라는 그런 질문들이 있었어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설명드린 이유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었어도 저희 시험상에서 제한이 있다거나 그런 부분이 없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어떠한 뭐 경진대회를 나간다거나 그럴 때에는 그런 부분이 주어질 수 있어요. 데이터 누수에 이제 뭐 주의하세요. 데이터 누수가 발생하면 안 됩니다. 등등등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러한 제한 요건이 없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어쨌든 모델 성능이 좀 잘 나와서 잘 예측해주는 대로 주어진 상황 속에서 주어진 조건에 맞게끔 잘 제출해 내는지를 저희가 시험에서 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특별하게 어떻게 뭐 안 되면 감점이에요, 이런 부분은 없었습니다. 근데 좀 찝찝하다 그런다고 한다면 여기에서 train의 환불 금액으로 저희가 최빈값을 해줬잖아요. 테스트에 대한 환불 금액을 맞추지 말고 그럼 여기 또한 train에 있었던 최빈값으로 테스트의 결측값을 채워주겠다 라고 바꿔주시면 데이터 누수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걱정을 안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뭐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라벨 인코딩 부분 볼게요. 라벨 인코딩 부분을 보면 지금 저는 이렇게 train에다가는 train을, 테스트에다가는 테스트를 fit transform 한 번에 했는데 이 부분 역시나 저희가 fit하는 부분은 train에 대한 부분만 해줘야 되고 나중에 transform 하는 부분을 train test 나눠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의견들이 있었어요. 왜냐면 그래야지 통일된 그런 값으로 저희가 라벨 인코딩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죠. 자, 맞습니다. 그렇게 이제 저희가 맞추려면 그렇게 해도 괜찮아요. 근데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올려드린 대로 작업을 해도 크게 문제가 없고 이 부분으로 저희가 뭐 어떠한 제한이 있거나 이런 부분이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fit을 train 데이터로 해주시고 transform을 따로 해주겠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을 주석 처리를 해주시고, 자, 어떻게 해주시면 되는 거냐면요. 일단은 fit 해주겠다라고 한 다음에요. train에 있는 주구매 상품 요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train에 주구매 상품을 le transform 해서 train에 이렇게 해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역시나 train뿐만 아니라 테스트에도 있기 때문에 테스트에도 똑같이 맞춰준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fit이랑 transform을 저는 한 번에 했기 때문에 이 자체로 이제 라벨인코딩 끝난 건데요. 이게 왜 나뉘어져 있는 거냐면은 이 fit은 뭐냐면은 말 그대로 train 데이터에 주 구매 상품에 있었던 그 친구들 중에 내가 라벨 인코딩할 값들을 세팅을 먼저 하고 어떤 것들을 갖고 올지를 먼저 그 범위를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나왔던 그 친구들을 내가 transform은 숫자로 바꿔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train으로 fit 해주면 train에 있는 데이터 그대로를 먼저 그냥 우리가 세팅 값으로 갖고 있는 거니까 이 친구를 가지고 우리가 라벨 인코딩을 동일하게 해줄 수 있다라는 거죠. 역시나 저희가 또 주 구매 지점도 있었잖아요. 똑같이 주 구매 지점 이렇게 바꿔주시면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train 데이터에 대해서 fit을 하고 그 다음에 각각 train과 테스트에다가 transform 해가지고 동일하게 라벨 인코딩 맞춰주는 그런 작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다면 저희가 뭐 나중에 이런 걸로 뭐 확인을 해볼 수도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저희가 여러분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거랑은 조금 어떻게 보면 내용이 약간 다른 것 같은 모습이죠. 이 상태로 바뀐 상태에서 제가 모델링 똑같이 돌려가지고 한번 결과를 확인을 해볼게요. 자, 여기 프린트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전에 있었던 결과인 거죠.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train은 train대로 테스트 테스트대로 바꿨을 때의 모습. 그 다음에 뒤에는 제가 지금 살짝 바꾼 코드로 결과를 확인을 해볼게요. 자, 뭐 뒤에 거에서는 뭐 바꿀 거가 이런 거 그냥 주석 빼줄게요. 자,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결과를 보시면 요렇게 나왔어요. 자, ROC가 0.6023. 그 다음에 ACC가 0.6642. 자, 여러분 제가 왜 크게 문제 없다라고 말씀드렸는지 알겠죠? 저희가 결과론적으로 봤었을 때 성능에 있어서 저희에게 어떠한 큰 차이점을 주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 그렇게 설명을 드렸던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방법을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다시 한번 급하게 정리 영상 올려드렸고요. 어떤 방법을 내가 취할지는 여러분들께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질문 나왔던 것들 중에서 random state 부분이요. 이 random state 부분에 대한 질문들이 좀 있었는데 random state를 쓰는 그런 뭐 기준이 무엇인가 질문을 주셨었어요. 근데 이건 말 그대로 내가 어떤 데이터를 랜덤하게 가져올 건데 랜덤하게 갖고 오는 숫자를 정해놓지 않으면 내가 실행할 때마다 갖고 오는 데이터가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실행할 때마다 갖고 오는 데이터가 바뀌다 보면은 당연히 갖고 온 데이터가 바뀌니까 그걸 가지고 내가 학습하고 결과낸 결과가 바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결과를 고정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갖고 오는 데이터가 매번 바뀌어가지고 결과가 바뀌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랜덤으로 갖고 오되 갖고 왔던 그 데이터들을 가지고 내가 사용을 해서 나의 성능도 내가 확인한 요 값으로 고정해가지고 내가 제출하겠습니다라는 의도가 있는 그런 값인 거예요. 근데 이 값을 어떤 걸로 넣어야 되냐, 정답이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2024라고 쓴 거는 2024년이라 쓴 거예요. 아무런 이유 없습니다. 이걸로 뭐 다른 숫자를 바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부분 너무 혼란스럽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시험이 너무 많이 남았죠. 당장 내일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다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정리를 하셨을 텐데 지금 올려드린 내용까지 여러분들 잘 이렇게 정리하셔가지고 내일 시험 보러 가셔서 후회 없는 그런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최대한의 역량을 발휘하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여러분 또 제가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저희는 아까 제가 요렇게 말씀을 드렸죠. 저희가 이제 주 구매 상품에 대한 거, 주 구매 지점에 대한 거 각각 train으로 fit하고 그 다음에 train과 test에 transform 했었었잖아요. 근데 또 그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죠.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train을 기반으로 라벨 인코딩을 했는데 테스트에는 있는 그런 라벨인데 train에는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뭔가 오류가 나겠죠. 뭐 그런 경우가 극히 드물긴 하지만 자, 그럴 때를 대비해서는 어떻게 해주냐면 제가 여기 케이스 1이라고 적어놨는데 자, 만약에 테스트 데이터에 train 데이터에는 없었던 라벨이 있어서 오류가 발생한다면 저희가 train과 테스트를 concat으로 이제 그거를 두 개를 합쳐줘요. 그 total이란 이름으로 저희가 데이터를 합친 다음에 여기에서 저희가 주구매 상품에 대한 거 저희가 라벨인코딩 해주시고 여기에서 주구매 지점에 대한 것 저희가 이제 라벨 인코딩을 해주시는 거죠. fit하고 transform하고 뭐 이렇게 각각 두 줄 써도 괜찮고 한 줄로 그냥 fit transform 해도 괜찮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하나의 통짜의 데이터 가지고 저희가 라벨 인코딩을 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얘를 나눠줘야겠죠. 그래서 합쳐진 친구를 다시금 train과 테스트로 나누는 거예요. 그때의 train은 전체 total에서 저희 iloc 기억나시죠? Slicing. 자, 앞에 있는 부분은 저희가 위에서부터 3500개 갖고 올 거고요. 즉 앞에가 행이니까 행은 3500행 갖고 올 건데 열은 전체를 갖고 올 겁니다 라고 했으니까 회원 아이디부터 성별까지 모두를 갖고 오겠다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테스트의 경우에는 저희가 성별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total에서 iloc 해가지고 뒤에서부터 2482행을 가지고 오는데 평가용이 2482니까요. 근데 column을 잘 보셔야 되죠. column이 원래는 여기부터 회원 아이디부터 성별까지 총 11개잖아요. 근데 저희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10개만 갖고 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column은 내가 10개만 갖고 오겠다라고 해줘야 저희가 정확하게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갖고 온 다음에 train과 테스트를 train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를 확인을 해보시면 아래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잘 갖고 온 걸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 위에가 train, 밑에가 테스트인 건데 각자 결측값 처리되어 있고 그 다음에 라벨 인코딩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 볼 수 있죠. 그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이제 똑같이 결과를 돌려본다면 결과가 동일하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 가면은 하나의 문제점이 발생하죠. 일단은 요거는 제가 추가적인 내용이니까 자, 이전에 제가 설명드린 그대로 자, 이렇게 하면은 결과가 성능은 그대로 나오는데 정말 치명적인 문제가 있는 게 마지막에 pred 부분이 지금 이렇게 float 실수 형태로 나오고 있죠. 자, 이건 저희가 concat으로 데이터를 합치고 하는 과정에서 데이터 타입이 바뀐 건데요. 저희는 성별이 int형이었었어요. 원래 원본이. 자, 원본 여기 info 보시면은 원래 원본 데이터가 원래 성별이 int였는데 저희가 이걸 합치고 뭐뭐 하는 과정에서 얘가 float으로 바뀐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float 자체의 타입을 저희가 int형으로 바꿔주셔야 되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코드가 한 줄이 바로 요거입니다. 자, train에 대한 부분을 내가 타입을 바꿀 건데 어떠한 column, 성별 column을 int로 바꿔주겠다라는 코드를 하나를 작성을 딱 해주시면은 자, 지금 그거 제외한 나머지를 보시면은요. 자, 이게 원래 원본에 대한 데이터인데요. 원본 데이터 타입이 지금 회원 아이디 int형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주구매 상품 지점은 object, 그 다음에 환불 금액은 float, 그 다음에 여기에서 방문일수 int 등등등 나와 있는데 이렇게 좀 볼까요? 자, 요거 중간에 거를 잠깐 지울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지금 원래는 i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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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oat, object, object, int 등등등 나오는 건데 지금 저희가 나머지는 그대로 맞아요. 그대로 맞고 그 다음에 저희가 object 형식이 그러니까 int 형식으로, 즉 문자열이 수치형으로 바뀐 거 잘 되어 있고 나머지 다 잘 되어 있었었었죠. 성별이 지금 저희가 바꿨으니까 이렇게 된 건데 아까는 이 코드가 없었을 때에는, 요 코드가 없었을 때에는 성별 부분이 실수 형태로 표현이 됐더라. 즉 1, 0 이건데 1.0, 0.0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죠. 그럼 저희가 나와 있었던 파일 형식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만 넣으면 당연히 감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저희가 잘 확인을 해보셔가지고 문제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대로 저희가 예측을 잘 했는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봤을 때 여러분 꼼꼼하게 준비하시는 거 너무 좋아요. 근데 아마 시험에서 이렇게까지 여러분들에게 뭔가 오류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를 제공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일단 저희가 알고 있으면 좋은 내용이니까 제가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았고요. 지금 정리한 요 코드 전체는 제가 영상 설명 달아놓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꼼꼼하게 정리하셔가지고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